은퇴자 여러분은 잘 알고 계십니다. 편하게 돈 버는 방법은 없다고, 인생을 살아보니. 그런데 왜? 편안한 이유 하나로 그놈의 위탁운영 맡기면 알아서 관리해주고 돈도 따박따박 가능하리라 보십니까? 여러분 인생에 느꼈지 않습니까? 편하게 돈 버는 거 없습니다. 그 이유를 설명드립니다. 제3부 부동산 위탁운영. 뒤에는 제가 뭘 적었을까요? 위탁운영이 우선 무슨 말인지 아시죠? 예. 우리 그런 거 어른들 있잖아요, 은퇴자들. 돈만 넣어놓고 뭐 매두면 알아서 관리해서 이것저것 빼고 내 통장에 따박따박. 그게 이제 위탁운영이죠. 정말 좋은 시스템 아닌가요? 돈 넣어놓고 알아서 자기들 경비 다 털고 알아서 물건 관리해주고 돈 넣어주는. 예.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너무 좋은 시스템이어서 제가 이렇게 뒷말 썼어요. 보실까요? 심한가요? 지옥행 급행 열차가 될 수 있다. 예, 정말 현실이 그렇습니다. 그게 왜 그런지를 좀 보자고요. 정말로 부동산 위탁운영 잘못하면 지옥행 급행 열차입니다. 우선 제일 말했던 사례가요. 이거였죠. 그 전에도 한번 얘기했던 호텔이나 레지던스의 경우, 예, 이걸 얘기했죠. 뭐 이제 가장 호텔의 특징이 관리비가 없죠. 무슨 말, 여러분이 아파트 사시면 우리 보통 이제 관리비 따로 있고 나중에 또 집 노후에 저기 노후화된 것 때문에 손 충당금도 따로 다 따로 있죠. 호텔 투숙객한테 여러분 뭐 관리비 따로 받나요? 네, 뭔가 거기에 나가는 비용들 다 있는데 그렇지 않죠. 자, 우선 여기 질문 여기 이제 써놓은 걸 한번 보세요. 위탁 운영팀 지출이 가장 중요해요. 이분들은 내 수익보다, 내 수익이 아니고 여러분의 수익보다 먼저입니다. 위탁 운영 비용을 제일 먼저 공제해야 되죠. 그래야지 계속 운영을 할 거잖아요. 한마디로 호텔로 분양을 했으면 호텔 운영팀의 월급부터 이런 비용들 싹 지금 먼저 해야 되죠. 예. 그 다음에 남은 돈 갖고 여러분 수익을 나누겠죠. 우리 보통 이제 장사라는 개념, 호텔은 장사죠. 예. 장사는 해봐야 알죠. 서울 같으면 정말 잘 나간다는 뭐 1급 호텔들, 뭐 호텔 신라부터 뭐 그랜드 하얏트 여러 가지 호텔이 있는데 거기도 100% 풀로 찬다는 걸 보장을 못 하죠. 예. 거기 있는 총 지배인한테 자, 다음 달 수익 몇 프로 예상하세요. 대답할 수 있을까요? 예, 쉽지 않은 얘기죠. 근데 여러분 분양받을 때 답해주죠. 대단한 분들이에요. 점쟁이 빤스 입고 있나 봐요. 자, 수익이 나지 않아도 위탁운영 수익을 먼저 떼줘야 한다. 이게 이제 사실은 위탁운영의 가장 무서운 점인데요. 자, 수익이 안 났어요. 장사해보니까 장사가 안 돼요. 근데 관리는 해야 되잖아요. 거의 관리 않고 뭐 청소 않고 뭐 이런 커뮤니티 시설 공사, 수영장 청소 안 해놓고 이거 하면 누가 숙박이 올까요? 당연히 비용을 지불해야 되죠. 자, 근데 적자예요.
뭐 첫 해는 여러분들한테 어떤 고정 수익을 약속했다 쳐요. 근데 두 번째는 두 번째도 약속을 받으셨어요? 근데 그 조건이 있지 않을까요? 제가 만약에 장사를 해봤는데 운영팀인데 시행사 아니고, 자, 이거 해봤는데 장사가 안 된다. 노력했습니다. 근데 적자입니다. 자, 그래서 그 수익 못 드리겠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저희 수익만 못 드리는 게 아니고 저희 운영비가 지금 적자에서 이걸 지원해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물건이잖아요. 여러분이 못한다 하시면 그러면 저희 나가겠습니다. 법적으로 문제가 있을까요? 예, 여러분이 이기 쉬운 싸움이 아닙니다. 우선 위탁 운영 자체 위임했던 자체고 장사 안 되는 건 불가항력적 얘기입니다. 아무리 여러분에게 약속을 뭘 했다 하더라도 수익률. 그 약속도 대부분이 이제 이런 거 분양할 때 보면 시행사, 즉 원래 했던 사업 시행주가 아니고 이 위탁 운영팀에서 한 뭐 이런 증서 같은 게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건 이제 제 일부 설명했던 건데 단순합니다. 정말로 여러분이 보통 예전에 뭐 이런 호텔 분양할 때 수익률, 높은 수익률을 약속을 하죠. 그거 다 떼고 주겠다. 근데 제가 일부에서 분명히 그랬습니다. 시장에는 여러분 돈보다 기관, 큰 돈이 더 많다고. 그런 돈조차도 높은 수익을 좋아하는데 정말로 이 물건이, 이 호텔이 그런 경비를 다 제하고도 여러분한테 고수익을 보장할 수 있는 몇 년간에 그렇다면 그냥 여러분한테 분양 않고 중간에 분양하는 직원들 수수료 빼고 그 다음에 광고비 빼고 그 다음에 뭐 금융이자, 큰 돈은 돈이 많으니까 PF라 그러죠. 받지 마세요. 드릴게요 우리가. 이렇게 하면 원가가 많이 낮아지겠죠. 엄청나게 낮아질 겁니다. 많이. 그럼 수익이 정말 올라갈 거잖아요. 정말 많이. 뭐 여러분이 10% 약속했다면 이 사람들이 들어가면 20% 이상 수익이 나죠. 근데 왜 한 군데도 그런 게 없이 저렇게 할까요? 현실적이지 않다는 얘기죠. 쉽지 않다는 얘기. 위탁 운영을 하면 아까 말대로 운영팀 먼저 지출 나갑니다. 그러니까 모든 구조 자체나 현실에 답이 안 나온다는 얘기예요. 근데 여러분한테는 편하게 들리죠. 단어가. 알아서 관리해서 사시면 다 제하고 물건 관리해드리고 수익을 따박따박 드립니다. 정말 좋게 들리죠. 달콤하죠? 네, 달콤합니다. 네, 그냥 추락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위탁 운영으로 돈 벌기란 건 하늘의 별 따기, 저게 진실입니다. 정말 가끔 정말 그 자리가 정말 장사 잘 될 수도 있죠. 근데 항상 하는 말은 잘 되고 뭐 할수록 1번은 여러분 수익이 아니고 운영팀의 지출. 그러면 이제 건물 관리를 해야 되잖아요. 장기적으로 갈수록 또 추가 고쳐야 되잖아요. 아파트 같은 추가 순충당금이 있는데 호텔 경비는 그게 없잖아요. 따로 또 지출하셔야 돼요. 누가? 여러분이. 그래서 뭐 일본 같은 예를 잠깐 얘기 드리면 일본은 이제 마스터 리즈 제도라는, 그러니까 땅을 주인이 내고 건물을 대기업 와서 짓습니다. 임대. 그래서 임대 관리하는데 임대 관리하고 그런 운영팀 지출 빼주고 주인한테, 땅 주인한테 돈을 주는데 그때 이 고친 수선 충당 문제가 있게 되면 먼저 싸주고 빼고 줍니다. 그것조차도 거기는.
이게 합리적인 거죠. 나중에 문제 터지면. 위탁운용 돈 번다는 거 되게 힘든 겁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최악시 대출 이자보다 관리비 죽습니다. 관리비도 내야 돼요. 적자면 대출 이자도 감당해야 되는데 호텔이기 때문에 관리비, 즉 운영팀 지원을 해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사업은 인건비 따먹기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돈만 넣어놓고 인건비도 알아서 하고 뭐하고 돈 수익 높은 수익 줘. 그걸 또 믿었다. 믿는 건 좋은데 그 책임은 여러분입니다. 그래서 매니저가 직접 부재 관리하는 게 최선이고, 그래서 저런 거는 좀 조심하십시오. 달콤한 거 조심하세요. 이제 지금까지 세 가지 했죠. 수익 높다는 거, 말도 안 되는 높은 확률의 사례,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뭐죠? 달콤한 유혹, 알아서 관리해주는 거 조심하십시오. 관리비가 따로 받는 물건, 그러니까 조금만 소규모 이런 건 사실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관리비에서 운영 지출이 커버될 수 있다면. 근데 호텔은 이런 건 아니잖아요. 네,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감사합니다.